Together in the church. We gather together in the church. Ooh, oh.
와우! 우리 교회 최고의 인싸 나잘난 여사의 등장입니다. 모두가 그녀가 지나가면 플래시가 켜지고 환호성을 지르고 정신이 없네요. 그런데 우리 나잘난 여사의 몸에서 점쟁 아닌 점쟁이 일어났는데요. 몸의 각 지체들이 나잘난 여사가 인싸가 된 것이 바로 자기 때문이라고 자랑하고 있네요. 어디 이 말을 들어볼까요?
아니, 야, 내가 최고라니까 미쳤지 가만히.
아니야, 무슨 소리야.
아, 나 진짜 돌아버리겠네, 얘네 진짜.
내 때문이야. 나 때문이라고.
아, 나 진짜. 아, 미쳐버리겠네, 얘네. 야, 내가 최고라니까? 지금의 나잘난 여사를 만든 건 손인 나의 노력인 걸 왜 아무도 몰라?
야, 시아나, 그게 어디 노력이라 카는데?
아니야, 솔직히 생각을 해보자. 우리 나잘난 여사님 얼굴이 좀 그렇잖아. 눈은 옆으로 쭉 찢어져 있고, 야, 하리보 봐. 하리보 두 개가 입술로 딱 붙어 있다니까? 야, 그, 이- 그게 입이냐? 쪼개네, 너무. 그리고 광대 봐라. 그걸로 에베레스트 등산해도 되겠어. 근데 내가 화장대 앞에서 세 시간 동안 노력한 끝에 저 얼굴이 나온 거 아니야. 야, 내가 진짜 화장하는데 고생 좀 했다. 내가 진짜. 근데 문제는 따로 있어. 바로 다주기. 다주기가 뭐냐?
가죽이?
다, 다크서클, 주, 주름, 기, 기미. 야, 다크서클 봐. 팬더가 뒤통수 빡 때리고, 어이, 친구, 이러겠다니까? 야, 주름이랑 기미 자글자글한데 내가 가리느라 고생 좀 했다. 이러니, 나잘난 여사를 만든 건 나 손 아니야?
뭐? 내 눈이 졸린 눈처럼 쭉 처져 있다고?
어.
아니야, 내 눈은 축 처져 있지 않아. 내가 얼마나 나잘난 여사님께 소중한 존재인데, 만약 내가 없으면 우리 드림교회에서 제일로 잘생긴 우리 오재명 목사님을 쳐다볼 수가 없을걸?
얘 취향 뭐야?
아, 너무 잘생겼다. 눈은 마음의 창이래. 성경에서도 눈이 밝은 것은 마음을 기쁘게 하고 눈이 성한 것은 온 몸을 맑게 한다고 했어. 성경에서도 이렇게 말씀하듯이 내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제 알겠어? 아이고,
아이고야, 불쌍한 것들 있잖아. 나 잘난 애들 다 있네. 나가 없으면 너희들이 뭘 할 수 있나? 안 그러나? 그리고 내가 없으면 어? 꼬톡꼬톡 뛰어다니지 못하고.
아무리 그래도 이 입으로 맛있는 음식을 먹고 건강해야 너희들이 있는 거 아니겠어? 그리고 필요한 것도 이 입으로 말을 해야 살 수 있는 게 아니겠어? 그러니 이 입이 없다면 아마 나잘난 여사는 상상도 하기 어려울걸. 그러고 보니 아까부터 조용히 하고 있는 녀석이 있네.
난 본 적도 없지만 혹시 그...
마다카이 그 나잘난 여사가 억수로 싫어하는 똥꼬 아이가.
나잘난 여사 나 얼마나 좋아하시는데.
그 냄새 난다고 싫어하는 그 똥꼬?
야, 손, 넌 그래도 우리 중에 똥꼬 맨날 아, 지랄하잖아.
야, 너 어디 가서 그렇게 말하고 다니지 마라. 진짜 걸리면 죽는다. 야, 너네가 그렇게 부러우면 직접들 해.
아니 이게 이게 되나?
아,
마, 아, 우리 중에 억수로 쓸모없는 얼라는 똥꼬 맞나?
아,
맞나? 얼마나 쓸모없으면 보이지도 않고 대짝을 하지 있겠노? 님 생각 끼지 말고 알겠나? 니도 다 이겨간다.
아, 야, 사는 게 힘들지? 나도 똥 싸는데 힘들다. 니네가 날 싫어하는 것 같은데 내가 그만 떠나줄게. 니들끼리 잘 살아라. 마크!
아,
그래, 그 맛이야.
어,
와.
억수로 좋다 아이가.
나는 휘파람도 나온다. 왜 그래?
그런데 니 와 그러노? 뭔 일 있나?
왜 그래?
나도 잘 모르겠어. 아까부터 눈 밑에 다크서클이 자꾸 생기고 얼굴이 막 빨개지고.
야, 그러면 내가 오늘은 커버를 하고 눈을 위로 올려서 그려볼게. 그럼 될 것 같은데?
좋아.
아이고야, 우리 얼굴이 왜 이래 됐노?
좀 이상해.
내 보니까 가스에 중독된 것 같다. 속에 가스가 찬 게 내도 막, 막 요래 요래 뛴다 카이. 어쩌노?
어, 어머, 어떡해.
어떡해.
빨리 배출해야 돼.
입 너가 트름으로 가스 배출 좀 해봐.
그래, 한번 해볼까?
해봐, 해봐.
어,
아, 그 냄새.
냄새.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내가 무슨 똥꼬인 줄 아니?
똥꼬?
똥꼬?
똥꼬? 와, 대박.
그렇다 아예.
와, 진짜 미쳐버리겠네.
막, 그래, 똥꼬야, 똥꼬. 똥꼬가 매일 한두 번씩 했던 게 바로 이 일이었어.
그럼 지금 우리가 이렇게 된 게 우리가 다 무시했던 똥꼬 때문이야.
그래, 맞아, 똥꼬야.
야, 손! 니 그렇게 하면 안 된대. 니가 여기서 똥꼬랑 제일 노출됐다 아이가.
야, 너 내가 아까 그렇게 말하고 다녀서 그래?
얘들아, 지금 우리가 이럴 때가 아니야. 우리 빨리 똥꼬를 찾아보자.
똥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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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똥꼬야!
똥꼬야! 어디 갔지? 어, 야, 저기 똥꼬가 보인다.
똥꼬다.
손! 우리 똥을 같이 데려오자.
뭐하나? 빨리 가.
똥꼬야.
왜 이러세요?
어, 그래도 냄새는 난다.
아, 싫다면서 싫다면서요.
그만해.
거의 예민하고 냄새나요.
뭔 냄새 아무 데서 안 나는데.
냄새가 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나, 아무 데서 안 나.
그런 거 같기도 하고.
냄새가 좀 나는 것 같.
안 나는데. 으아! 으!
이 냄새!
뭔 소리야?
아, 됐다.
오!
아유,
잠깐 잠깐부터
시원해.
어, 좀
방귀가 어렵거든. 어 잠깐만. 이건 똥이다.
어.
야, 야 봐라, 네가 앞장 좀 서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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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두말하면 잔소리 아이가.
야, 손아, 네가 네가 손 좀 잘 잘 닦아줘.
가.
어, 어, 할 수 있어.
그럼 이봐, 네가 하나 둘 셋 해줘.
어, 그래.
그러면은 내가 거기에 맞춰서 똥을 쌀게.
아, 알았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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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두 발을 높이 하고.
바지를 내리고
자, 이제 모두 긴장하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아!
아직이야?
아!
아,
아하!
아, 싼다.
이제 괜찮지?
어, 꼬꼬야 미안해. 꼬꼬야 미안해 정말. 내가 입만 털어가지고 나만 있으면 된다 했던 거 나만의 착각이었어.
괜찮아, 괜찮아.
꼬꼬야, 나도 미안해. 맨날 너 때문에 내가 손 깨끗하게 씻었던 건데 무시해서 미안해.
괜찮아, 괜찮아.
일로 와봐. 네 속에 똥이 억수로 차가. 막 요래 요래 걸었다 아이가. 이제부터 내가 도와주구만. 어디 가지 말고 단디 있거라. 알겠나?
알겠나?
이제 보니까 나잘난 여사에게 가장 귀하고 소중한 건 우리 몸이었네.
우리 모두였네.
하하하.
We gather together
오, 준비. 야, 오, 시작.
원, 연결, 고리, 예수님 안에서 우리 하나.
그 후로 온몸의 지체들은 각자의 위치에서 각자 주어진 특별한 일들을 통해 건강한 몸을 이루는 중요한 지체들이 되었답니다. 우리 몸의 각 기관은 모두 귀하고 가치 있는 지체임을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교회에서도 어떤 친구는 부족한 것 같고 어떤 친구는 약한 것 같지만 우리 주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독특하고 특별하게 사랑하고 계신답니다. 그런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 아름다운 하나님의 교회를 이루어 가신답니다.